자, 이제 진짜 남은 트랙 2개 남았습니다. 이제 저에게 남은 트랙이라곤 병마용 리버스와 6월 19일날 신규로 추가된 무니시티 트랙 남았습니다. 그래서 이 병마용 같은 경우에는 지금 1등 기록이 1분 35초 63이 1등이고요. 베타가 47초 정도 나오면은 1등이 나온다는 말입니다. 근데 제가 이 트랙은 아직까지는 그 연습이 하나도 안 돼 있어서 다시 한번 이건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맵이 어려워. 감 좀 잡아야겠다. 우선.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, 여기? 이거 일로 가던데? 이게 보니까 이렇게 가는 것 같던데? 감 잡았어. 이게 가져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돌고 여기서 그냥 자리 잡고 직진으로 가는 것 같은데? 일단 해보자. 이런 식으로 가는 것 같은데, 여기를. 여튼 이렇게 이거 요렇게는 가겠지? 느낌이? 바이크를 한번 타볼까? 난 살짝 바이크가 잘 맞는 것 같은데 이 맵이랑? 아니, 바이크도 나쁘지 않아 보여. 근데 여기 구간이 그립이 안 돼가지고 빡셀 수도 있겠다, 바이크가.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는 거잖아. 여기서 돌고 C 써주고 48, 49. 일단 49초. 야, 초반 빌드는 나쁘지 않아? 그러니까 여기 와. 이게 여기가 이렇게 가면은 차가 끌려가지고 이래서 내가 봤을 때 사륜 타는 것 같은데? 여기서 그립 주행으로 안 하면 좀 빡세긴 해서 여기가 애매해서 내가 봤을 때 사륜이 낫겠네. 1등이 사륜인 건 다 이유가 있어. 어허, 맵이 생각보다 많이 어렵네.
오! 오! 이렇게 간다고? 이렇게? 뭔가 좀 이상한데? 베타 47. 일단 48초까지 줄였거든요? 좀 달려볼게요. 아! 괜찮아, 괜찮아. 베타 많이 줄였다. 라인 잡혀가고 있어. 그냥 해다 치자. 후반 라인 잡아야 되니까. 일단 갖다 치자. 얘를 갖다 치자, 그냥. 어차피 이게 빌드니까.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. 이러면은 마지막 때 ECD를 쓸 수 있고, 끌면서 47. 오케이, 47초까지 줄였다. 그러고 그냥 여기서 한번 EC 땡겨주고, 오케이. ES, ES. 좀만 더 줄이자. 아, 여기가 좀, 아, 잠깐만. 아, 여기가 라인이 좀 애매하네. 여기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? 딱 이제 여기 라인만 확실하게 알면 될 것 같은데. 딱 와서 쇼 치고 이렇게 가야 된다고? 여기다 올라왔어. 올라왔어. 점프 드립 했어. 쇼 쳐. 이런 식으로. 아, 오케이. 맞아. 할 수 있다. 오케이. 좋은데?
오케이, 나쁘지 않아. 어색한데 나쁘지 않아. 47초 7. 많이 줄였다, 메타. 연습하자, 연습. 오케이, 일단 연습해. 좋은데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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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36초 10. 깰 수 있을 것 같은데? 35초 6. 가자! Let's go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그렇지. 좋아. Good job. Not bad. Let's go! 네? 35초 7. 일단 35초 7. 아, 실수 좀 많이 했다. 인정, 인정. 박았잖아, 심지어. 가마스, 가마스. 그러니까 병마용 리버스가 여유가 없네, 게임하면서.
깔끔했다. 과연? 와, 진짜 어렵네. 와, 조금 빡센데? 일단 2등 기록. 아, 안 돼. 오, not bad. 까비. 와! 와! 탄력 잘못 줬어! 진짜 감이 근데 하나도 안 와. 카트라이더 클래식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출시가 되려나? 그러니까 애초에 V1으로 출시할 거였으면 클래식이라는 단어를 뺐어야 돼. 그냥 원작이라 하지 뭘. 어? 나 이게 왜 빠르지? 뒤 붙어져서 씨.
아, 그럼 빌드가 꼬이는데? 아, 깼나? 제발! 제발! 나이다! 병마용 리버스 컷!